여기 국립의료원 쪽 있지 않습니까? 그 건너편에 건물 한동 이제 들어설 것 같은데요. 좀 뭐 아무래도 오피스텔 쪽이 되지 않겠습니까? 오피스텔이라기보다는 오피스 건물, 오피스 건물. 여기 딱 그 주변으로 해갖고 무슨 녹지 조성하고 건너편에도 뭐 그렇게 한다 그러는데요. 중앙아시아 거리는 제가 보기에는 외국인들이 중앙아시아 사람들, 몽골 사람들 많이 들어오고 있고 밤에 가봤는데 상권이 되게 활성화돼 있었습니다. 예전에 그 바로 그 길 건너편에 굿모닝 시티 쪽은 그 낮에 가도 사람이 전혀 없던데요. 지금은 좀 어쩐지는 모르겠는데요. 제가 보기엔 동대문 디지엄 플라자인가 저기 지금 그 건물을 없애고 그것을 독일처럼 광장처럼 만들어 가지고 전 세계에서 이렇게 공연할 수 있는 곳으로 먹을 거리 많고요. 먹을 거리가 많고 이렇게 딱 깨끗하게 먹을 거리가 많고 전 세계 음식이 다 공연할 수 있고요. 그래서 이렇게 약간 비 피하거나 추위를 피할 수 있는 장소도 있을 수 있고, 겨울에는 또 사람이 추우면 또 없을 수도 있지 않습니까? 예, 공연할 수 있는 곳을 많이 만들어서 거기서 공연을 해주면 전체적으로 굉장히 대박나지 않을까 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게 좀 철거를 좀 하는 게 나을 것 같은데요. 그거를 아무런 의미, 아무런 <laughs> 그게 감흥이 없어요. 가도 딱히 그거 보러 이렇게 안에 들어가 봤는데 별다른 것도 없고 딱히 그거 뭐 이렇게 사진 찍기는 <laughs> 좋은데 포토존도 많이 만들어 놓고 그래서 그걸 좀 개발을 할, 그게 제일 문제 같아요. 동대문 패션 사업이 전적으로 앞으로 이렇게 장기적인 방향에서 상당히 어려울 것이기 때문에 패션 사업만으로는 좀 힘듭니다. 중국과의 무역 경쟁에서 밀려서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인쇄업종이라든지 아니면 되게 좀 인쇄업종 이주를 만약에 한다면 인쇄업종을 대규모 굿모닝 시티 같은 데라든지 뭐 이렇게 아니면 봉제업종도 갈 데 없는 한 군데 밀집적으로 만들어서 특화단지로 만들어 갖고 패션 일번지로 만들어 거기서 막 패스트푸드처럼 유니클로처럼 이렇게 딱 디자인 의뢰하면 하루 만에 제품 나와가지고 그것을 대량 그리고 전 세계에서 아마 와서 이렇게 의류를 주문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그래서 제가 보기에는 굿모닝 시티가 공실률이 엄청 높고 좀 불운한 건물이죠. 그래서 오랫동안 장기적으로 좀 투자 실패한 이런 건물들인데 그거를 임대료를 되게 낮춰갖고 이런 대규모 밀집지역, 인쇄업종, 봉제업종, 반도체라든지 연구와 갖고 끊임없는 이렇게 수많은 신상품을 만들어내는 이런 그런 데가 들어오면 활성화되지 않을까. 패션 쪽으로 하나만으로는 패션 자체가 지금 무너지고 있어서 또 어렵지 않나 싶습니다. 던던 건물이 있는데요. 던던 건물이 있는데 그쪽이 중앙아시아 거리예요. 근데 제가 밤에도 여러 번 가봤는데 되게 활성화되게 활기가 있고요. 젊은 층들도 많이 오고 외국인들이 그래서 약간 금발이라든지 <laughs> 좀 보다 보다 외국인스러운 사람들이 많이 들어가면 상권으로서 충분히 활성화될 수 있다. 던던 건물을 이렇게 통유리창에서 이렇게 쭉 위층까지 해가지고 커피나 다과를 나누면서 밖에를 볼 수 있도록 그렇게 해주면은 건물 투자 가치가 굉장히 높을 것이다 라는 생각. 그래서 아내가 좀 넓게 밑 1층부터 해가지고 통유리로 싹 바꿨으면 좋겠다. 그 생각을. 그럼 건물 그거 하나 해가지고 비싸게 나중에 팔게 되면은 오히려 더 좋지 않겠느냐. 그래서 밖을 볼 수 있도록, 밖을 거기서 구경하고 볼 수 있도록 던던 건물도 멋있지 않습니까? 네. 그렇게 하는 게 낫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지금 동대문이 장기적으로는 점점 좀 어려워지지 않을까. 그래서 특별히 어떤 강력한 정치적인 어떤 정책 없이는 좀 힘들다고 생각합니다. 네. 그래서 광화문 저기 중앙아시아 거리 그 안에는 활성화되어 있기 다만 주차 공간이 좀 부족해서 중앙아시아 광휘빌딩 있지 않습니까? 네, 광휘빌딩 그 안쪽으로 해가지고 이제 관광객이 넘쳐나면 그게 분명히 발달할 거다. 그래서 1층 그렇죠. 그 도로를 낀 데 중심으로 투자, 그 뒤편에는 지금 쉽사리 개발이 어려울 거라고 생각합니다. 오래된 데도 있고 주택가 있는데, 그래서 이렇게 1층 항상 투자할 때는 도로를 끼고 있는 곳, 그걸 1순위로 해서 하시는 게, 여기 광희동 국립의료원 쪽으로 건물이 하나가 큰 게 이제 들어오면은 여기 서울시에서 이렇게 그 조례를 통과시켰는데요. 들어오면은 이제 거기가 인구수가 이제 좀 더 많이 늘어난다 하겠습니다. 그럼 식사도 하러 와야 될 거고, 식사로 할 때가 그렇죠. 그 중앙아시아 사거리와 그 앞에 건너편에 국립의료원 쪽 건너 쪽에 식당 쪽으로 가야 되기 때문에요. 그래서 앞으로 더 좋아지지 않은가 싶습니다. 그래서 광희동 사거리 이쪽 부분을 해서 이제 이쪽 외국인들이 많이 들어오는 곳, 또는 외국인들이 어떻게 임대하거나 원룸 같은 거 이 주변에 굉장히 많아요. 원룸 임대, 모텔도 좀 활성화돼요. 장사가 이제 상권 중심으로, 상행위를 중심으로 들어온 사람들이 꽤 많아서, 그래서 추가로 그 국내 그 사람들 이렇게 나라에서 이렇게 들어온다는 거죠, 사람들이. 그러면 원룸 들어왔다가 나중에 건물을 직접 사가지고 자기네들이 임대하려고 하거나 장사를 직접 하려고 하는 사람들이 있을 거다. 이렇게 해서 제가 장기적으로는 이쪽에 수요가 되게 좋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얼마나 그게 저 외국인 관광객들이 좀 눈에 띄면은 좀 더 건물의 값어치가, 투자 가치가 높아지겠죠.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 광희동 광희빌딩 건너편에 있는 쌍림동 지역인데요. 거기도 이렇게 대로변을 끼고 있는데 투자 가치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제 거기 도쿄호텔과 이렇게 사거리 있지 않습니까? 주위로는 장충체육관 올라가고 밑에는 동대문 쪽 가는데 거기도 뜨리라고 생각합니다. 그 앞에 건너편에 이게 커피숍 하나가 딱 있던데 되게 위치는 되게 좋던데 사람이 예전에 없었는데 좀 있더라고요. 요새는 이게 장소는 좀 이렇게 커피숍은 이렇게 크지 않은데 제가 보기엔 그쪽 지역이 뒤편이 많이 낙후되었기 때문에 그 쌍림동 지역 그 부분이 아마 이렇게 개발을 어떻게 본격적으로 들어가지 않을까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한번 가서 네이버 지도가 있으니까요. 한번 가서 보시고요. 네, 저는 뭐 거기에 투자를 미리 해놓은 거 없습니다. 네네. 앞으로는 저출산 고령화 시대겠죠. 1인 가구가 40%에 서울에만. 그러면 사람들이 쿠팡 같은 데 그냥 갖다 주기 때문에 가서 사지 않아요. 그래서 기존 상권이 지금 다 많이 신촌도 그렇고 홍대도 그렇고 강남 상권조차도 많이 무너졌는데요. 장기적으로 이렇게 투자하기는 좀 힘든 부분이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남산타운 아파트 같은데 오히려 입지가 되게 좋고요. 딱 걸어가면 남산 올라갈 수 있고요. 그래서 바로 차 타고 바로 이렇게 반포 이렇게 차 타고 바로 동호대교 건너거나 이렇게 한남대교로 가면 강남으로 곧바로 가고, 압구정 아파트가 거기 동호대교 가면은 곧바로 나오거든요. 그러면 거기가 이제 차로 금방 가요. 예, 바로 옆에 붙어 있어서. 그러면 거기서 1억 6천이에요. 거기가 평당. 근데 여기는 3천만, 3천 몇백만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제가 보기엔 괜찮다고 생각합니다. 밑에 이제 이렇게 삼성 아파트가 있는데 거기보다는 여기가 또 남산타운 아파트가 투자 가치가 있으리라고 생각합니다. 장충체육관에서 행사가 굉장히 잘 돼서 행사가 지금 케이팝 이래 공연이 이래 많아지고 사람들이 오면 이렇게 그렇죠. 거기서 버스킹까지도 상시적으로 열리게 되면 젊은이의 거리로 이렇게 매김을 할 수 있고요. 그렇게 되면 그 주변 지역이 예쁘게 발달하고 2028년도에 파라다이스 본사 건물, 이렇게 태극당 뒤편인데요. 태극당 저기 엠버서도 올라가는 그 길입니다. 거기에 이제 카지노 호텔이 들어서는데요. 예, 그렇게 되면 외국인 관광객들이 꽤 들어올 수도 있다. 뭐 수행원들도 올 테니까. 그래서 이쪽 태극당 이쪽 부분에는 장사가 잘 돼요. 근데 건너편에는 족발만 사지 거기 상권이 그렇게 활성화되어 있지를 않습니다. 활성화되어 있기도 않고, 그렇죠. 그 길이 좁다라다 보니까 그래서 족발 사러만 좀 가고, 일단 거기 매출이 되게 좋아졌어요. 그래서 이렇게 카드 매출 같은 거 이렇게 통계가 나오면은 이쪽 장충체육관 부근에 행사가 많아져 그 밑에 약수동 쪽하고 장충동 쪽에 카드 매출이 굉장히 증가했습니다. 상권의 발달을 앞으로도 예상할 수 있는데요. 외국인들도 우리 집 주변에도 이제 보면은 창문만 열면 다 외국인이 항상 보여요. <laughs> 그렇죠. 금발머리 외국인부터 시작해서 인도네시아 사람들도 그렇고 필리핀 사람, 중국 사람, 뭐 인종을 가리지 않고 상당히 이렇게 많은 편인데요. 네, 그거를 그래서 이쪽 지역이도 앞으로 장기적으로는 투자할 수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어디냐면은 저기 태역당 이쪽 편은 장사가 잘 돼. 건너편은 길이 좁다라 가지고 또 이렇게 사람들이 지나다니기도 좀 그렇게 애매한 겁니다. 그래서 그쪽 부분 좀 그런데 장충체육관이 건너편에 있고 그 건너편에 장충공원이 있어요. 근데 장충공원 같은 것을 제가 토끼 같은 거 좀 풀어놓고 그래서 다람쥐 친화적으로 해가지고 토끼 먹이 주는 거 제한적으로 이렇게 해놓으면 그 안에 들어가서 관광객 올 수 있어. 그거 하나만으로도 뜰 거라고 생각합니다. 앞으로 공원 계획을 할 때 토끼섬 같은 것도 있거든요. 일본 같은 데는. 그러면 그런 데다가 토끼 같은 거 좀 자연 친화적이니까 그렇게 해서 밤에도 환하게 빛을 밝혀가지고 범죄 같은 거 일체 없도록 그렇게 하는 게 낫지 않을까. 남산공원 쪽도 있지 않습니까? 남산공원 쪽도 있는데 거기도 주변에 또 일체 범죄 관련 이런 것들은 것이 없게끔 해가지고 접근이 쉬워서 관광 쪽으로 유도를 해주면 상당히 괜찮다. 밤에 이제 조명이 환하고요. 그래서 경찰관들이 왔다 갔다 해서 범죄 같은 것이 없게끔 만들어주고 그렇게 해가지고 관광 쪽으로도 갈 수 있다고 생각하는데, 일단 장충공원 같은 데를 토끼공원으로 만들어서 토끼를 가서 볼 수 있으면 아마 굉장히 크게 그거 한 방으로 관광이 크게 활성화, 내국인들도 엄청 보러 가지, 신기해서 보러 가지 않습니까? 네네. 그래서 이쪽 장충체육관 부근으로 해가지고 상권이 되게 발달하리라고 생각합니다. 족발집이 있는데 족발집이 도로가 이만해요. 그래서 이게 폭이 좁다. 그래서 지나다닐 공간이 이게 그래서 머무를 수 있는 정류 공간이 없는 거예요. 근데 그 건너편에만 상권, 저도 이렇게 수십 년 이렇게 살았기 때문에 건너편에만 하면 장사가 잘 돼요. 거기는 이제 수십 년째 이렇게 먹자골목이기 때문에 그쪽 부분에 너무 안쪽으로 들어가는 건물은 몰라도 그쪽 부분이 앞으로 개발되지 않을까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외국인들이 이제 본격적으로 들어오고 2028년도에 카지노 호텔 완성되면 좀 본격적으로 좀 많이 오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주도를 개인적으로 입장에서는 제주도를 지금 아무도 거들떠보지 않고 투자 지역이라고 생각하지 않는 사람들도 많은데, 제주도가 앞으로 외국인, 홍콩처럼 한 홍콩의 10분의 1만 되더라도 일본인 그 기업들이, 일본 기업들이 만약에 건너오게 되면 그때가 본격적인 신호탄이다라고 생각합니다. 미국의 부동산 투자 기업인가 4억 달러인가 투자한 걸로 알고 있는데 예전에 몇 년 전에. 그래서 이런 부분을 말씀을 드리고요. 지금은 중국인들이 제일 많이 소유하고 있고, 그 다음에 미국의 교포들 얘들이 그 다음으로 소유하고 있고, 뭐 그렇게 하고 있고, 올해 들어서 미국의 교포들이 땅을, 제주도 땅을 이렇게 굉장히 사들여서 제주도가 그렇게 토지 거래가 좀 활성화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보기엔 노형동 핵심 지역들 중 제주는 사는 데만 살아요. 그래서 이렇게 노형동이라든지 이렇게 핵심 지역만 살기 때문에 노형동 중심으로 투자를, 거기가 드림타워가 있어요. 드림타워가 있는데 관광객들이 지금 올해 200만을 넘어서, 작년보다 넘어서 200 몇십만까지 들어올 것 같은데요. 한 240, 50만? 네, 그렇게 되면 지금 역대 최대로 장사가 잘 되고 있어요. 드림타워도 지금 패션 쪽이래 간편식이래 다른 사업에 진출해야 된다고 생각하는데요. 어쨌든 카지노 쪽하고 그다음에 호텔 부분이 양쪽 다 잘 되고 있어요. 이런 부분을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제주도에 저희가 이게 정안 오피스텔 거기 939에 제주도 노형동 939 3층에 343평을 보유하고 있는데 거기 땅 평수로는 저희가 보유한 평수가 한 60평 정도 될 거예요. 그래서 이게 재개발, 거기다 고도 하나를 시켜주는 부분으로 가는 걸로 알고 있는데 이게 상업지역이고요. 먹자골목으로 들어가는 뭐 이렇게 드림타워 딱 같은 대로변이에요. 같은 대로변인데 걸어서 총총총 300m입니다. 그쪽으로 해가지고 드림타워하고 정안오피스 사이에 뭐 엄청 식당에 관광객들이 많이 밀려 들어오니까 전통적인 먹자골목이었고 식당이 뭐 그 지금 기존 건물을 헐어내고 이렇게 신축하는 데도 많고 식당이 엄청나게 많이 생겼어요. 그 건너편까지도 그렇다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보기엔 투자 유망 지역이다. 그러나 좀 그 일본인들이 이제 기업으로 들어올 때 이제 그런 이제 본격적인 신호탄이 된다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 부분은 미국이라든지 아니면 이렇게 다른 나라에서 물류기지로서 제주도를 해가지고 알래스카 쪽으로 이렇게 물류를 트고요. 그래서 열차로, 화물 열차로 해가지고 100km 이상 건설을 하거나 또는 고속 관광으로 해서 알래스카부터 해가지고 고속 관광을 미국과 중남미 전역으로 싹 터놓으면 거기서 엄청난 투자가 전 세계에 들어갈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미국의 물류가 엄청 빨라지죠. 알래스카에서 이쪽으로 물건 실어오면 한 일주일 걸린다고 그러던데, 예, 제주도나 한국 정도에서 그러면 기존에 두 달 걸리던 미국과의 어떤 무역 교류라든지 이런 부분이 획기적으로 단축된다 하겠습니다. 어차피 나갈 물건은 그냥 제주도의 물건에 딱 갖다 놓고 거기서 중국으로만 하루 만에 딱 배송을 하거나 대만 또는 한국 또는 러시아 또는 거기 덕에 유럽 철도에 실어 놓을 수도 있지 않습니까? 예, 철도에 실어 놓거나 동남아시아까지도 갈 수 있기 때문에 앞으로 향후 제주도가 지금 컨테이너선을 입항할 수 있는 그런 것을 만들었어요. 물류기지를 이렇게 투자해 가지고 지금은 중국과의 거래 중심으로 돼 있는데 아주 소규모로 움직이고 있는데 장기적으로 제주도가 되게 활성화될 것으로 생각합니다. 제주도에 반도체라든지 좀 이렇게 어떤 첨단 기업들이 들어와서 연구단지로서도 가능하고요. 수많은 학원이 존재해서 동북아 교육도시로서도 가능하다. 일단 미국과 영국이라든지 여러 나라에서 세운 이런 교육 어떤 유치원부터 해가지고 다 있어요. 카이스트도 장기적으로는 계획이 있는 것으로 알고 있는데 아직은 잘 모르겠다. 양해각서만 이렇게 교류, 서로 교환한 상태고 수많은 학원들 중심으로 했으면 좋겠는데요. 영어를 외국에 이제 한 해 4만 명 이상 가던 것이 교육이 여기 유학을 그냥 만 명 이하로 줄어들었거든요. 그래서 강남 8학군도 지금 무너질 거라고 생각하는데 외국에서는 강남 8학군 고등학교가 뭔지 알지도 못하죠. 그래서 거기 강남 8학군에서 이렇게 해서 대치동이다 그러면 거기서 유학한 애들이 미국 가서 쉽사리 돌아온다 이렇게 하더라고요. 그래서 영어를 어렸을 때부터 그냥 거기에서 거기 배워가지고 유치원 때부터 교육비도 별로 안 들어요. 외국에 비해서 기러기 아빠도 안 되고 제주도하고 뭐 서울하고 하루 생활권이니까 그렇게 해서 들어가면은 되게 괜찮지 않을까. 비행기로 가면 금방 들어가요. 네. 김포공항 가서 타야 되는데 앞으로 이제 수직 이착륙기가 이제 본격적으로 여객기가 나오게 되면 향후 좀 오래 걸릴 것 같은데 거기 제주도가 상당히 이렇게 활성화되리라고 생각합니다. 일본 기업들이 들어오는 게 신호탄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보기에는 홍콩이 한 10분의 1만 되더라도 이건 진짜 대박이 터지는, 사람이 늘 노얄 자리를 차지해야 돼. 노얄 자리를 부동산 투자해야 된다는 것을 말씀. 제주도 토지 투자는 좀 장기적인 관점에서 오랫동안 봐야 될 부분인데요. 홍콩이 한 10분의 1만 되더라도 이건 제주도 전쟁을 사야 되는 상황인데요. 네. 이것은 제 개인 주장이라고 생각하시는, 주한미군도 거기다 물류기지를 둘 수 있어요. 그렇죠. 이런 부분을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제가 보기에는 투자 유망한 지역이라고 생각하나 그것은 장기적인 관점에서 보십시오. 네. 투자는 여러분들 판단은 여러분들. 그래서 드림타워하고 정안 오피스텔 저기 저도 이제 팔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래도 제 가족들과 지분을 보유하고 있어서 그것을 자금을 좀 확보를 해야 되기 때문에 그쪽을 하고 생각하고 있다라는 것을 말씀드립니다. 그래서 고도 하나를 발표를 <laughs> 기다리겠는데 한다 한다고 하더니 안 하네요. 그래서 8월 달에 한다, 10월 달에 한다고 하더니 점점 늦춰지는데, 그래서 뭐 내년에 지방선거가 있기 때문에 언제 발표할지는 모르겠네요. 하여튼 전체적으로 언론의 뉴스 자기네들이 제주도청에서 발표를 한 거라서 드림타워가 38층인가 그러잖아요. 근데 38포차라고 그러는데 그거만큼 해주겠다고 그러는데 여기서 정확히는 잘 모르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뭐 그 건물 따라서 따로 심의를 받아야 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저희는 그쪽에 한 600평짜리 건물인데 12층, 지하 3층, 15층인데 그래서 지금보다는 많이 높이 지을 수 있어요. 이게 코너 건물이에요. 안에는 먹자 골목으로 위치가 되게 좋습니다. 드림타워 건물, 뭐 주변은 다 이게 대형 건물들입니다. 30 몇 년 된 구축이라서 헐고 다시 지었을 때 투자 가치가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높이 지을 수 있으니까요. 그래서 어느 정도 할지는 모르겠다. 그 다음에 거기 안쪽에 이제 먹자골목 중심으로 돼 있는데 패션 쪽이라든지, 그 다음에 포토존을 많이 건설하는 이런 정책, 그 다음에 패션 쪽도 괜찮다고 생각합니다. 패션 외국 관광객들이 많이 들어오기 때문에 패션도 좀 거기 또 해줘. 좀 약간 그런 뭐랄까 좀 고급형 이렇게 패션이 <laughs> 좀 만들어져야지 사람 같지 않겠어요? 외국에서 왔는데 후질구레한 옷들이 있으면 누가 사겠어요? 패션 잡화라든지 뭐 등등등. 그래서 제주도에 생각을 해가지고 거기다가 좀 그래 여러 특화거리로 만들어주면은 먹을거리만 있는 게 아니라 여러 가지 볼 수도 있어서 놀거리 먹을 거 공연도 하고 그렇게 하면 되게 괜찮지 않을까. 젊은 활기가 넘치는 그런 상권으로 만들어주면 그쪽 부분이 굉장히 뜨지 않을까. 제주도에 꼭 들러야 될 필수 코스로 아마 먹자골목인데 맛집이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제주도에는 홍콩도 먹을 거 가러 가잖아요. 그래서 홍콩 그런데도 제가 보기에는 뭘 살거리, 쇼핑할 게 있어야 된다는. 뭘 먹기 위해서만 지금도 잘 되고 있지만 그거 하나만으로는 부족하고 쇼핑의 거리로 만들어줘야 되는데 이것을 뭐 이렇게 벌고 살 것도 없는데 가서 이렇게 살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별거 신기한 것도 외국스러운 것도 괜찮다. 저는 그렇게 생각. 장기적인 관점에서는 제주도 투자가 괜찮다. 저출산 고령화에 직격 타격을 받을 수 있는 것이 한국의 부동산인데 한국의 내수가 5년 내에도 상당히 어려워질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대기업에서도 지금 정리를 많이 하고 자영업자도 안 되고 그래서 장기적으로 좀 5년 정도 저출산 고령화 이제 본격적인 것이 젊은 층 인구가 이제 사라지는 것이 5년 정도 걸릴 거라고. 그래서 5년, 10년 내에 상당히 한국의 경제가 내수 시장이 어려울 것일 수도 있다. 그러나 이때 수많은 학원을 만들어서 창업, 반도체의 첨단 부분에서 교육을 다시 들어가 대기업들이 협조를 해야 된다고 생각하는데 학교 중심이 아니라 학원 중심으로 단기간에 예전에 대학 나온 사람들, 퇴직한 사람들 다 재교육시켜서 창업을 해서 그 물건을 사주는 이런 중소기업들 물건을 사주는 분야, 또는 수출이 쉽도록 그런 분야, 그런 분위기가 형성돼야 되겠다. 이렇게 한국의 수출을 활로를 거기서 뚫자. 교육을 통해서 뭐 아는 게 있어야지 뭘 물건이 나오죠. 기술이 나오고.
학원에서 수많은 학원을 만들어 갖고 단기적으로 교육을 시켜버리지 언제 학교 16년을 기다리냐라는 거죠. 너무 길게 해서 하기에는 너무 1, 2년 정도 교육하면 막 쏟아져 나올 텐데요. 그래서 첨단 지식을 갖고 있는 사람들이 그게 낫다. 내가 보기에는. 네, 그게 낫다고 생각합니다. 대기업들이 자기네들이 학원을 많이 만들어서 기술 교육을 짧게 짧게 시켜주면 너무 좋을 것이다. 제가 보기에는 지금 한국의 내수 인구 부분이 이제 본격적으로 인구가 줄어들 거기 때문에 외국의 사람들이 들어오지 않으면 안 될 텐데요. 좀 잘 사는 사람들이 <laughs> 전 세계에서 골고루 들어와 줘야죠. 그래서 지금 장기적으로 부동산 투자는 이렇게 지방 부동산은 좀 힘들고 외국인들 관광객들이 많이 들어오고 있어요. 외국 투자도 많이 이루어져. 서울 중심으로 외국인 관광객들이 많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광장시장도 잘 된다고 그러더니 보니까 외국인 중심으로만 하고 내국 사람들이 안 간다 그랬는데요. 정확한 건 모르겠어요. 광장시장이나 경동시장 같은 데는 제가 장기적으로 투자하기에 좀 투자하라고 하는 사람도 있는 것 같은데 조금 부정적으로 보고 있습니다. 투자 실패를 할 수 있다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투자 실패 예상하고 있습니다. 강남 부동산 쪽도, 강남 아파트도 그래서 투자 실패, 강남 상가 쪽도 투자 실패다. 예. 홍대라든지 그다음에 신촌 쪽 상가, 상권 부분이 다 무너지고 뭐 쿠팡에서 다 갖다 주니까 저도 온라인에서 옷 삽니다. 네. 온라인에서 뭐 또 좋은 브랜드 제품을 싸게 나오는데 거기서 가지 뭐하러 그냥, 예. 굳이 발품 팔아가면서 이렇게 안 사기도 미안하고 저기 옷 입어보고 그래서 부담스럽거든요. 그래서 온라인으로 요새는 다 사버리거든요. 안 간 지가 참 오래됐네요. 일반 상가 같은데 안 간 지가. 그래서 앞으로는 상가 투자가 상당히 좀 외국인들이 많이 출몰해서 소비해 주는 것. 외국인들이 심지어는 거기 가서 원룸이라도 사거나 원룸이라도 거주하거나 건물을 사는 것. 이런 데가 투자 유망 지역이 나겠습니다. 한국의 부동산 투자, 자본주의 특성상 가격은 올라가게 돼 있어요. 그래서 미국처럼 지금 상업용 부동산이 무너지지 않을까라고 염려스럽게 보고 있습니다. 이런 부분을 말씀드려서 투자 지역을 굉장히 신중하게 고르셔야 돼요. 외국인 출모 지역, 외국인들이 약간 임대하거나 거주할 수 있는 이런 데를 선호하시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한국의 아파트 같은 데도 이제 강남, 그래도 입지 조건이 좋은 쪽이 중심으로 해서 강북 투자가 낫다고 생각하는데 좀 먼 외곽 지역, 은평이라도 노원 이쪽인데 기본 거주 인구 수요는 있는데 조금 올라가기 힘들지 않을까. 저출산 고령하면 더욱더 그러지 않을까.
저는 외곽 지역보다는 핵심 노얄 자리, 남들이 꼭 필수적으로 물이 이제 줄어들잖아요. 거기는 항상 물이 있는, 그런 핵심 노얄 자리를 봐놨다가 사는 게 낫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 빚으로 사면 항상 망하죠. 네, 주식 투자보다는 이런 부동산 투자가 여전히 한국에는 유망하다. 네, 좁은 땅덩어리니까. 그러나 지방 부동산도 이제는 폐교하는 데도 많고 대학교도 그래서 요새 대학교들도 저출산 고령화 때문에 고민을 하고 있을 거예요. 그래서 외국인 학생들을 많이 이렇게 유학을 유치를 하는 쪽으로 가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네.